안녕하십니까. 김민석 의원입니다. 아, 현재 논란이 되고 있는 대통령 집무실 이전 추진건에 대한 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통령 집무실법을 즉각 제정하고 현재 불법적 군사작전처럼 진행되고 있는 대통령 집무실 이전 문제에 대한 차분하고 합법적인 정상적 해법을 마련해야 합니다. 윤석열 당선자의 대통령 집무실 이전 추진으로 대선 직후의 정국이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국민 통합이 절실한 대선 직후의 시점에 국론 분열의 첫 뇌관이 되는 형국이라 우려스럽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윤석열 당선자는 집무실 이전 문제를 정식 취임 후에 국민소통과 법 절차에 따라 풀어가고 현재의 불필요한 논란은 접어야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 등 과거에도 대통령 집무실을 이전하는 공약과 시도가 있었기 때문에 집무실 이전 자체를 문제 삼을 필요는 없습니다. 단 국방부 자리가 적절한지, 국방부로의 이전 또는 국방부의 이전 등으로 생기는 안보 부담은 없는지에 대해서 전문가의 토론과 국민 소통을 거쳐서 합리적으로 결정된다는 것을 전제로 할 때의 이야기입니다. 문제는 방식입니다. 윤석열 당선자가 추진하는 현재의 방식은 인수위법의 범위를 넘어서서 군 통수권자의 권한을 침해하고 국민 여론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당선자가 정식 취임 전에 군 통수권자의 승인이 필요한 국방부 이전 행위를 결정하고 사실상 공포하고 강행하는 것이 가능한 일입니까? 국방부 이전 등으로 인한 상당한 규모의 후속 예산 발생이 예측되는 행위를 현행법상 인수위 단계에서 하는 것이 가능한 것입니까? 북한의 미사일 발사가 계속되고 있는 상황에서 신구 권력의 갈등 소지를 없애는 것이 중요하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현 대통령이 국방안보 체계에 영향을 미치는 위법적 상태를 그냥 용인해서 불통과 위법을 사실상 편들어줘야만 하는 것입니까?
국민소통을 목표로 한 것이 대통령실의 이전과 또 그 대통령실의 민주화를 취지로 하는 것이라면 정작 그 과정에서 국민소통과 국민 의견 수렴은 어떠해야 합니까? 윤 당선자의 공약이긴 하지만 오월 십일 취임 후에 정당한 권한으로 적절한 안보 대비 조치를 취해가면서 국민과 소통하고 정확한 예산을 계산해서 확보하고 추진하는 것이라면 누가 반대하겠습니까? 해서 지금의 논란이 국론 분열과 대선 직후의 갈등으로 비화하고 국정에 나쁜 선례를 남기지 않도록 대통령 집무실법을 즉각 제정할 것을 제안합니다. 사실 코로나와 민생의 수습이 대선 직후 국민이 원하는 최우선 과제이기 때문에 여야는 국회에서 그와 관련한 입법을 최우선 과제로 다루는 것이 옳지만, 윤석열 당선자가 불법적인 군사작전처럼 서두는 상황이기 때문에 국회는 이 법을 즉각 처리해서 정상적이고 차분한 합법적 논의와 접근의 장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에 관련한 과거의 역사적 근거를 좀 말씀드리자면, 노무현 대통령이 행정수도 이전을 제기하고 법률적 사안으로 보았던 행정수도 이전은 결국 관습 헌법 위반이라는 헌법적 수준의 사안으로 결론이 난 바 있습니다. 작년에 세종시에 대통령 제이 집무실을 설치하는 것으로 할 때 대통령 제이 집무실 설치를 법률 사안으로 다뤘습니다. 즉 행복도시 특별법 개정으로 여야가 처리했습니다. 이처럼 제이 집무실 설치가 법 개정 사항일진데 사실상의 본 집무실 설치는 원칙적으로 관습헌법 또는 헌법적 수준까지는 아니어도 최소한 법률적 수준이다라고 보는 것이 상식적일 것입니다. 따라서 대통령 집무실 문제는 본질적으로 법률 사안이고 만보를 양보하더라도 최소한 대통령령 이상의 사안이라고 봅니다. 현재 해당 법률이 없는 것은 법률 미비 상태라고 보는 것이 옳습니다.
현재의 상황은 이러한 법률 미비 상태에서 근본적으로 기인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만약에 이번뿐만 아니라 앞으로 오 년 후에 또는 매번 대통령 선거 때마다 후보들이 그 이전에 대통령실이 적절치 않다는 이유로 대통령실 이전을 공약하고 새 당선자가 매번 인수위 때 집무실 이전을 추진한다면 어떻게 될 것인가 라는 점을 생각하면 이는 너무나 자명한 일입니다. 이 사안은 당선자가 인수위 단계에서 밀어붙일 수 있는 사안이 아닙니다. 또한 임기 말에 대통령, 현 대통령이 예비비 승인이라는 형식으로 가볍게 처리할 수 있는 성격의 사안 또한 아닌 것입니다. 차제에 국회는 대통령 집무실법을 조속히 제정해서 현재의 논란을 둘러싼 법적 혼란을 근본적으로 정비해야 합니다. 이와 관련한 준비를 의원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당선자는 인수위법의 취지에 맞게, 그리고 대통령께서는 현 군통수권자의 직무에 맞게 각각 적법하고 정당한 방식으로 이 문제가 졸속 처리되지 않도록 하고 법이 빨리 제정되는 것과 함께 법 제정 이전이라도 이 문제가 합리적 법치주의와 국민 통합의 관점에서 차분하고 질서 있고 장기적으로 국민 소통의 과정을 거치면서 풀려가게 되는데 도움을 주시기를 요청합니다. 첫 단추는 정말로 중요한 것입니다. 어, 윤석열 당선자가 약속했고 또 국민들이 원하고 바라고 있는 국민 소통을 군사작전식으로 할 수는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취임 후에 법에 따라 국민과 소통하면서 차근차근 풀어가시기를 바랍니다. 국회에서는 대통령 집무실법과 관련된 제정 준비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